안녕하세요 여러분. 삶을 기적처럼 미라클노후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아주 조심스럽고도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자식에게 집착하지 않는 지혜로운 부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만 들어도 마음 한편이 찌릿하거나 혹은 괜히 눈물이 나려는 분도 계실 거예요. 부모라는 이름은 자식을 향한 사랑과 기대, 걱정과 후회가 평생 엉켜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전에서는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나도 자식도 더 행복해지는 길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 그 길을 함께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나는 지금 자식에게 기대고 있는 걸까? 의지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집착하고 있는 걸까? 조금은 아프게 들릴 수도 있지만 솔직하게 스스로에게 묻는 것이 지혜로운 관계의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자식에게 많은 걸 줬습니다. 시간, 돈, 사랑, 에너지, 기회. 어떤 분은 말하죠. 나는 내 인생을 다 줬다. 그 말 정말 사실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기대하고 싶고, 그래서 더더욱 돌아오는 게 없으면 서운하고 화가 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기대가 어느 순간 강요가 되고, 그 관심이 어느새 통제가 되고, 그 사랑이 자식에게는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아들, 왜 전화 안 했어? 엄마 요즘 아픈데 너는 관심도 없니? 네가 이렇게 된 건 다 내가 해준 덕분인데. 이 말들이 얼마나 익숙한가요? 사실 우리가 자식을 잡고 싶다는 마음이 어느새 말 속에 스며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혜로운 부모는 어떻게 다를까요? 첫 번째로, 자식의 삶을 내 삶의 연장선이 아니라 별개의 인생으로 인정합니다. 내가 키운 아이지만 이제는 한 사람의 어른입니다. 내가 정해주는 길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가는 삶의 방식이 있다는 걸 믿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딸이 혼자 사는 걸 선택하거나 아들이 사업을 하겠다고 했을 때, 그래, 너의 선택을 믿는다. 이 말 한마디가 자식에게는 어떤 조언보다 큰 응원이 됩니다. 물론 불안하죠. 하지만 불안을 말로 쏟아내는 대신 믿음으로 감싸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두 번째, 내 감정을 자식에게 전가하지 않습니다. 내가 외로우니까 너는 자주 와야 해.
내가 허전하니까 손주라도 데려와. 이런 말은 사랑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내 감정을 자식에게 책임지라는 말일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부모는 자기 외로움, 자기 허전함을 스스로 돌볼 줄 압니다. 예를 들면, 요즘은 꽃 구경이 좋더라. 혼자라도 다녀왔어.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하루를 보냈어. 이렇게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채우는 모습을 보여주면 자식도 부모를 부담 없이 응원하게 됩니다. 감정은 내가 감당할수록 관계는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 자식이 잘해주는 만큼 기뻐하고 기대 이상은 바라지 않습니다. 이건 마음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아들이 일주일에 한 번 전화하면 왜 하루에 한 번은 못하니? 라고 말하기보단 너 바쁜데도 전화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기대한 것보다 작게 느껴져도 그 안에서 감사를 발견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부모입니다. 예를 들어 명절에 오지 못한 딸이 카톡으로 엄마 사랑해요 라고 보냈을 때 문자 한 통이 다냐 는 말보다 내 문자로 오늘 하루가 따뜻했어 라고 반응해보는 겁니다. 사소한 것에 감동할 줄 아는 부모는 자식에게도 가볍게 다가갈 수 있는 부모가 됩니다. 네 번째, 내 삶의 중심을 다시 나 자신에게 돌려놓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식 키우느라 가족 돌보느라 자기 삶은 온데간데 없어졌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자식이 떠나고 나면 마치 빈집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자식이 아닌 나를 위한 시간을 다시 채워야 합니다. 무언가 배우기, 동네 사람들과의 모임, 혼자 가는 여행, 내 취향을 위한 쇼핑, 그동안 미뤄둔 나만의 시간들. 예시로 한 어르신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분은 자식들이 모두 출가하고 나자 지역 문화센터에서 수채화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전시회도 열고 손주에게 직접 그린 엽서를 보내주십니다. 이제야 내가 나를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분의 말처럼 자식에게 집중하던 에너지를 이제 나 자신에게 써도 됩니다. 다섯 번째, 자식과의 거리 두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거리를 두면 멀어질까봐, 무심한 부모처럼 보일까봐 늘 먼저 연락하고 먼저 챙기려고 하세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너무 자주, 너무 깊게 개입하면 자식은 오히려 멀어지려 합니다. 지혜로운 부모는 말합니다.
내가 필요할 때 난 여기 있어. 너의 공간을 존중할게. 이 말은 무심함이 아니라 존중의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아들이 힘들어 보여도 괜찮아, 도와줄까? 가 아니라 언제든 얘기하고 싶을 때 말해. 나는 기다릴게. 이렇게 말하는 게 진짜 힘이 됩니다. 자식은 때로 거리를 허용할 때 더 가까워지고 부담 없이 다가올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여섯 번째, 자식이 아닌 내가 남긴 사랑으로 기억되는 부모가 됩니다. 부모로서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건 재산이 아닙니다. 얼마나 자식 곁에 붙어 있었느냐도 아닙니다. 내 부모는 나를 믿어줬다. 내 부모는 나에게 자유를 줬다. 어려울 때 부담 주지 않고 조용히 옆에 있어줬다. 이런 기억들이 자식의 마음속에 오래 남습니다. 저는 한 지인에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우리 엄마는 날 통제하지 않았어. 내가 잘못했을 때도 나를 미워하지 않았고, 성공했을 때도 과하게 자랑하지 않았어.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줬지. 이보다 더 지혜로운 부모의 모습이 있을까요? 여러분, 자식에게 모든 걸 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식은 내 삶의 전부가 아니라 내 인생을 함께 걷는 한 시기의 동반자일 뿐입니다. 그 시기가 지나면 서로의 길을 가며 그리움과 응원으로 연결되는 관계. 그게 가장 건강한 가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좋은 부모였나? 지금도 자식을 제대로 대하고 있나? 이런 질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아이를 걱정하고 사랑하며 이렇게 영상 하나 클릭해보는 그 마음이면 당신은 이미 충분히 지혜로운 부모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당신의 삶이 당신 스스로에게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